안녕 여러분, 일상으로 돌아온 예비예요. 지금 시간은 유월 구일 아홉 시 십칠 분이고요. 오늘 어떤 걸 찍을 거냐, 제가 미용과 학생이에요. 제가 다니는 대학교의 미용과 학생은 어떤 일상을 지내는지 그거를 담으면 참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어요. 이렇게 줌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교수님이 공지사항을 말씀하고 계세요. 연속으로 세 시간 교양 수업이 있기 때문에 수업을 일단 듣고 오겠습니다. 간단하게 먹을 토마토 매콤? 뭐라고 해야 될까? 아라비아따 토마토 떡볶이 만들었습니다. 치즈도 넣어서 이렇게 떡볶이 만들었어요.
흥미를 끌고 영감을 줄 수 있는 이미지로 변해서 개인의 유일라고 이제 어, 이해를 어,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머, 완전 쌩얼인데 가기 전에 팩을 하나 해줄게요. 제가 모델링 팩을 자주 하거든요. 가루 넣고 물 넣으면 젤리처럼 변하는 팩 뭔지 아세요? 그리고 싹 떼는 거? 얼굴 여기 옆에 볼 쪽만 간단하게 해줄게요. 일 킬로그램짜리를 사서 집에다가 두고두고 합니다. 한 이만큼 담고 비율은 한 일 대 일, 일 대 영 점 팔 정도로 하고 있고요. 팁 하나 드리자면 여기 코 옆에를 먼저 발라요. 굴곡진 부분을. 굴곡진 부분이 바르기가 제일 어렵습니다. 저희 교수님이 말씀하셨는데 팩은 올려서 발라야 한대요. 아이고, 내려서 발라버렸네. 근데 스스로 혼자 바를 때 위로 바르기가 쉽지가 않아요. 바를 때 팁 하나 드리자면 한 이만큼씩 덜어가지고 얘를 얹어서 살짝 뭐라고 해야 될까? 그 건물 지을 때 도장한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이 스파츌라가 울퉁불퉁 할수록 잘 안 발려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싹 싹 긁어주면 이렇게 깨끗하게 되거든요. 긁어낸 거를 덜어가지고 계속 발라주는 식으로 해요. 이 정도면 완벽한 것 같네요. 살짝 겉에가 지금 만지면 이렇게 묻어나는데 겉에가 만졌을 때 안 묻어나는 정도가 되면 간단하게 화장하고 바로 학교 갈게요. 영상 찍고 있어, 얘기해줘.
영상 찍고 있어.
어. 아, 영상 찍고 있어, 인사해줘.
안녕하세요.
<laughs> 내가 나갈 때 전화 줄게. 아, 최근에 계속 비가 왔거든요. 그래서 날씨가 우중충해서 화장 안 하고 그냥 학교로 갔다가 지금 날씨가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화장을 하고 나가볼까 합니다. 초스피드로 화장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학교 갈 준비 끝. 날씨가 매우 좋아요. 최고예요. 너네 쌩얼이어서 못 나오구나. 손만 나올래?
어, 나 얼굴 나올 수 있는데?
그래? 희재도 나올 수 있어? 아 진짜? Hi.
Hi.
아 더워.
가위바위보 아이스크림 사기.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내가 진다 가위바위보. 야! 꼭 말한 사람이 져. <laughs> 꼭 말한 사람이 진다니까.
나 과자도 먹고 싶어.
이게 뭐야? 녹이는 줄.
아이스크림을 하나로 먹기 위한 서투.
조금 늦었어요. 아이스크림 먹다가 큰일 났어. 오십구 분이야. 안녕하세요.
김예은 학생,
네.
김주연 학생, 호흡은 나중에 우리가 기가 있으니까 하겠고, 지금은 퀴즈를 봐야 되겠죠?
네.
퀴즈를 보내드릴 거예요.
시험 볼게요. 연기.
염기, 염기죠. 염기. 그래서 탄소와 산소 간에는 실선으로 해서 이것은 공유결합이에요. 흡수결합인 거죠. 그래서 달라지는 거예요. 공유결합과 흡수결합은 나와요. 노예 문제 나와요. 노예 문제 나온다라는 것이고요. 이건 정답은 공유다라는 것입니다.
가서 빵을 먹고 아이스크림 먹고 그게 제 저녁입니다. 엄마가 보면 조금 기겁을 할 것 같긴 한데 그게 제 <laughs> 저녁이에요. 짠! 잠옷으로 갈아입고 집에 왔어요. 손도 씻고 바게트를 꺼냈습니다. 되게 진짜 모형같이 생겼죠? 이만큼만 먹어주게요. 이게 좀 써는데 힘들거든요. 와, 바삭바삭해. 소리 대박. 짠. 밥 먹으면서 요즘 빈센조에 빠져서 빈센조를 보거든요. 이거를 보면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에서 사자 느낌이 물씬 풍기지. 사자라니? 망치. 이름도 사자네. 이름조차 타고나신 분이시지. 대한민국에서 금맥 찾기로는 귀신이야, 귀신.
요즘 한참 빠진 아이스크림. 여기까지 먹어주면 완벽할 것 같습니다. 나의 오늘 저녁은 완벽. 음! 음! 완전 맛있어. 지금 유월 달까지 헤어플러스 서포터즈를 진행하고 있어서 그 헤어플러스 서포터즈 영상을 이렇게 따로 지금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요 여덟 시 십팔 분이고 컷 편집은 다 한 상황이에요. 여기다가 이제 효과음을 넣고 자막을 넣고 직원분들이 확인을 하시고 업로드를 지시를 하시면 제가 업로드를 하는, 어떻게 보면 제가 마케팅을 도와드리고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서포터즈는 하고 있습니다. 제 꿈이 마케팅 쪽 업무이기 때문에 학교에서는 이거를 경험하기가 조금 부족해요. 대외 활동을 하면서 제 꿈을 위해서 팩을 쌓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루 일과는 이런 식으로 수업 듣고 과제하고 서포터즈 일하고 휴식하고 밥 먹고 이런 식으로 대부분 로테이션 돌리고 있고, 제가 실습하는 거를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이 영상을 찍는 시기가 거의 종강이 다가오는 시기였어서 실습은 거의 끝난 상태거든요. 이제 시험만 준 상태인데 시험을 볼 때 영상 촬영을 할 수는 없으니까 실습하는 부분은 담지 못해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 뭐 미용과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에게 따로 이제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아는 부분에서는 성심성의껏 댓글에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